미세먼지를 비롯한 각종 환경 문제와 환경산업에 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진 요즘, 인천 서구에는 이러한 국내 환경산업 발전을 위해 환경산업연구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환경기업 지원 사업에서 친환경 생태공원까지 글로벌 환경기업의 메카로 떠오르는 환경산업연구단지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인천 서구에 위치한 환경산업연구단지는 전용 축구장 면적의 스물다섯 배 넓이인 십팔만 제곱미터 규모의 부지에 국비 천사백육십사억 원이 투입되어 완공된 국내 최초 환경기업 실증 연구를 중점 지원하는 전문 연구단지입니다.
국내 많은 환경기업이 기술 개발을 위해서 적절한 연구 장소를 섭외하기 어렵고 또한 사업화 과정에서 발생될 수 있는 경험의 부족으로 이른바 죽음의 계곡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사업이 안정화되기 위해서는 통합적이고 체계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환경부에서는 환경산업연구단지를 이천십칠 년도에 조성하였으며 현재 저희 환경산업기술원에서 이를 운영 담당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환경산업연구단지에서 연구개발에서 수출까지 전 과정에 있어서 환경기업이 겪는 다양한 애로사항에 대해서 맞춤형 지원을 하고 환경산업이 대한민국의 혁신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환경산업의 메카가 되는 것이 저희 환경산업연구단지의 최종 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경산업연구단지 내의 주요 시설로는 연구실험동, 파일럿 테스트동, 테스트 베드, 시제품 생산지원동 등의 건물이 있으며 특화시설로는 여섯 개 분야의 테스트 베드와 여덟 개 분야의 파일럿 테스트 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입주 기업들이 연구부터 실증 실험과 시제품 생산까지 마음껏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환경산업연구단지는 경기도 소재 유사시설에 비하여 약 칠십구 퍼센트 수준의 임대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입주 시에는 연구개발 단계에서부터 사업화 단계까지 최적의 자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종합지원센터를 운영하여 특허 전략 수립 지원과 국내외 지식재산권 획득 및 보호 사업을 지원하고 국내의 인검증 취득과 사업화에 필요한 자금 지원, 투자 매칭, 그리고 해외 진출 지원 등 연구개발에 전념할 수 있도록 최적의 몰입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환경산업체 누구든지 문을 노크하면 우리는 환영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환경산업연구단지에 입주한 기업들을 만나봤는데요. 어떤 도움을 받고 있을까요?
저희가 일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럽고 또한 연구단지 연구원들하고 함께 한다는 마음으로 더 발전해 나가는 에스비엔이 또한 더 많은 지원과 노력을 아껴주지 않는 환경산업연구단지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창업 과정에서 필요한 투자, 인력, 회계, 교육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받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기술 개발과 사업 안정적으로 지원받으며 기업을 키워갈 수 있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 환경산업연구단지는 전체 부지의 절반 가까운 공간이 녹지 공간만으로 조성된 친환경 연구단지라고 하는데요.
현재 환경산업연구단지의 녹지는 전체의 약 절반가량인 팔만 사천 평방미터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녹지는 크게 녹지공원과 생태연못, 그리고 저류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녹지공원과 생태연못은 입주기업 연구자들의 휴식 공간뿐만 아니라 환경기술 아이디어 도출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저류지의 물은 물 분야 환경기술 개발 시 원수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단지의 녹지는 연구자들뿐만 아니라 외부의 일반 시민들께서도 별도의 예약 절차 없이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입주를 희망하는 업체 또는 환경 분야에 관심이 있는 일반 단체 등은 홈페이지를 통하여 방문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환경연구 클러스터의 중심으로 대한민국 환경산업의 미래를 이끌어갈 환경산업연구단지. 앞으로 환경기술 혁신을 선도하는 글로벌 환경기업의 메카로 우뚝 솟을 인천 서구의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